아파트 기전 직원 취업 메뉴얼 삼 부 시작합니다. 구 번 세대 민원의 종류 좀 먼저 알아볼게요. 층간소음 중재, 담배 연기 처리, 천장 누수건 응급조치 및 처리.
구독과 좋아요에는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좋은 영상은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부, 이 부 안 보신 분들은 당장 가서 그 새끼 잡아.
당장 가서 그 새끼 잡아와. 가자!
설마 시끄럽다고 경보들 잡아놓으시고 주무시면 화재로 인한 사망사고 시 학교 가십니다. 학교 가보지도 않은 새끼가 누구슬 가나 기본은 똑같습니다. 이번에 수신기 공부해놓으시면 앞으로도 편하십니다. 뭐 차량 등록 컴퓨터나 야간에 사무실 개방해놓고 민원 받는 곳이 의외로 많더라. 뭐 주차 관제는 다음날 과장에게 어느 정도 넘겨도 되는 장비다. 여기에서는 업체 몇 군데가 있어서 관리가 쉽지 않다. 우리의 단짝 친구 자동제어 컴퓨터가 나왔네요. 가장 친숙한 장비죠. 주차장 팬 가동, 물탱크 수위, 집수정 수위 등등 단짝 친구입니다. 경보가 발생 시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인터페이스가 가장 쉽게 <laughs> 보게 돼서 보기는 편하실 겁니다. <laughs> 인터페이스. 그래서 좀 들은 말은 있네요, 이 사람은. 이 글을 쓴 사람의 의도가 그런 거예요. 이런 좀 어려운 단어를 쓰게 되면은 자기의 헤게모니가 올라간다고 생각하거든. 원격 검침 컴퓨터도 주기적으로 봐서 원격 검침이 잘 실행되고 있는지도 봐야 됩니다. 프로그램 등에 문제가 생겨서 모르고 놔두면 과장에게 신나게 깨집니다. 나는 이런 건 내가 직접 다 하는데 밑에 주임들 안 시킵니다. 왜냐하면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기적으로 보셔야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원격 검침 데이터가 컴퓨터에 저장되지 않습니다. 비상호출 컴퓨터, 이건 어린이 놀이터와 지하주차장 비상호출 버튼을 누르면 경보가 울리는 장치죠. 바로 응답을 해야 되고 입주민들이 테스트한다고 가끔 누르는 <laughs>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걸 테스트를 해요. 뭐 재미로 장난으로 어, 누르는 애들도 있죠. 늦게 받아서 꾸사리 먹었습니다.
불철주야 족배치소.
조명제어 컴퓨터 인터페이스가 회사마다 달라서 어떤 제품은 회로명으로 표기해놔서 확실히 모르고 건들면 골치 아프다. 시간 제어 설정도 있어서 편하기도 하다. 하지만 모르면 골치 아픈 존재다. 말단 기사님들이 손대야 하는 장비다. 현관문 출입 통제 컴퓨터 보통 세대마다 출입키 네 개 입주 시 지급하는데 가끔 잃어버리거나 할 경우에 관리실에서 판매합니다. 인터넷으로도 팔아요, 이런 거는. 승강기 감시판 컴퓨터, 이것도 승강기 고장 시 고장이라고 표시됩니다. 또 승강기 현충수를 표시하고 있어 주기적으로 쳐다봐야 하는 장비입니다. 물론 고장 시 경보음이 나오게 설정되는 게 있는데 스피커 뽑아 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말단 기사님이 챙겨야 하는 장비입니다. 복귀하는 경우도 있다. 껐다 캐면 됩니다. 유선방송 방제실 장비, 경보 울리는 장치들, 소방수신기, 비상호출장치, 승강기 감시반, 자동제어, 컴퓨터 이 정도 장비들에서 보통 각종 경보들이 발생하게 된다. 구 번 세대 민원의 종류 좀 먼저 알아볼게요. 층간소음 중재, 담배 연기 처리, 천장 누수건 응급조치 및 처리. 층간소음은 사실 답이 없어요. 관리사무소에서 법적으로 이렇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방법이 없어, 이거는. 담배 연기도 마찬가지예요. 화장실 세면대 이물질 막힌 것 뚫는 작업, 화장실 세면대 커버 분리건, 실리콘 조금 싸달라는 곳들, 베란다 맑을 때 물청소 관련 안내, 전등 교체, 티비 증폭기 교체, 수전 일부 교체, 문고리 교체, 문 잠겼을 때 열어달라고 하는 민원, 커튼 못 박아달라고 하는 민원. 어, 이거는 저도 해본 적 있어요. <laughs> 커튼 수전 교체, 어, 저도 이거 해본 적 있고요. 콘센트 및 스위치 교체 작업, 이거 다 사실 어, 세대 전용부이기 때문에 안 해줘도 되긴 하는데 그냥 저는 해줘요. 불쌍하잖아. 뭐 피엘씨가 어떻고 뭐 시퀀스가 어떻고 막 이런 얘기 하던데 실제로 민원은 전부 다 이런 것들이라. 화장실 막힌 거 이런 것만 잘하면 된다니까요. 피엘씨 재우고 그런 게 뭐 필요해. 그런 거 몰라도 돼요. 뭐 오버스펙이야. 음, 나대지 말라고. 차단기 교체 작업, 누전시 원인 파악 후 제거 및 책임 소재 분류해주기, 보일러 안 될 때 점검한 것, 난방 안 될 시 원인 파악 및 대처, 난방 구동기 교체, 베란다 위층에서 음식물 투척, 어, 이런 경우 많아요. 화장실 환풍기 교체, 홈 네트워크 시스템 사용법 및 에러 교정, 소방 감지기 교체, 화장실 수압이 약해요. 해결해주세요. 샤워 수전에서 물이 안 나와요. 해결해주세요. 싱크대 자바라 호스 일부 교체, 싱크대 막혀서 역류 현상 시 상황 판단. 이건 뭐 음식물 낀 거죠 뭐. 싱크대 막혀 역류 현상 시 상황 판단, 주방 라디오 안 나올 라디오 안 나올 때 점검, 가스레인지 안 될 때 방문 후 점검, 주방 후드 점검, 설거지 등기구 안 될 때 점검, 자동식 소화기 점검, 화장실에 물 안 나온다, 세대 방문 후 고장 판단 후 수리 방법, 주방 또는 신발장 경첩 고장 나면은 수리 요청, 간단한 거는 해준다. 부품 교체는 안 된다. 아, 부품 사놓으시면은 제가 교체는 해드리겠습니다. 요런 정도. 쥐 잡아주세요. 쥐 들어왔어요. <laughs> 박쥐가 들어왔어요. 비둘기가 들어왔어요. <laughs> 이런 거 실제로 있습니다. 세대에서 민원 들어오는 걸로 생각나는 대로 추려봤습니다. 물론 이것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민원을 다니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소장이 어디까지 해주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리소장이 세대 민원 범위를 정해버립니다. 소장들도 파리 목숨이라 주민들 편에만 있는 분도 있네요. 소장 입장에서는 뭐 그럴 수도 있다라고 칩시다. 이게 이제 노예 근성이지. 어느 곳은 소장이 세대 수전까지 교체해주라고 하는 곳도 있었습니다. 이십오 년 넘은 아파트 수전 교체는요? 벽 매입형 같은 경우 잘못 돌리면 나사 부분이 부식되어 벽 안은 쪽에서 쉽게 부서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시멘트 벽 다 까고 안에 부속품 교체하고 미장까지 해야 됩니다. 이렇게 당하신 분 봤습니다. 육십만 원 변상해줬습니다. 맞습니다. 함부로 손대다가 더 망가뜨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관리사무실에서 이런 사고가 발생 시 보상해줄 계정 자체가 없다. 그래서 관리실 직원 돈 모아서 하는 경우도 있었고 기존 직원이 혼자 물어준 경우도 있었다. 민원 범위를 지정해 주더라도 나머지는 말빨로 빠져나가야 된다. 다른 핑계를 대서라도요. 입주 아파트 오 년차에 변기 앵글 밸브가 잠기다가 제품 불량으로 앵글 밸브가 부러져 버렸다. 어, 이런 경우 있어요. 외부업자 불러가지고 제 돈으로 처리했습니다. 창문 샤시, 손잡이 불량이 많은 아파트다. 이사를 왔는데 샤시가 안 움직인다고 해서 점검해 달라고 해서 샤시 손잡이 돌리다가 부러져 버렸다. 이것도 제 돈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나도 먹고 좀 삽시다.
비극이네. 또 기사님은 거실 등기구 커버 세대에서 벗겨달라고 해서 벗겨주다가 떨어뜨려 십만 원 물어주셨죠. <laughs> 월급 몇 푼 받는다고 이런 걸 돈을 물어줘.
나도 먹고 좀 삽시다.
커버가 주문 제작 제품이라 단종된 제품이라 비쌌습니다. 아파트에 돈 벌러왔지 돈 써주러 온 건 아닙니다. 따라서 손대서 위험할 것 같아 판단해 드시면 잘 빠져나가시기 바랍니다. 좀 힘들 것 같으면은 과장한테 미루세요. 내가 다 해줄게.